868번은 2x-2를 t라고 할 건데, 자, 2x-1이면 얘는 1차 함수란 말이야. 1차 함수. 그러면 우리가 t의 범위를 잡기가 쉬워. 꼭지점이 없기 때문에. 2차 함수라면 이렇게 꼭지점이 있어서 양쪽 끝하고 꼭지점도 비교해야 돼서 힘들지만, 1차 함수일 때는 그냥 대입만 하면 최대 최소가 나올 수 있어. 1 집어넣으면 2 빼기 1이니까 1, 4 집어넣으면 8에서 1 빼니까 7. 그래서 t의 범위가 1에서 7이다 라는 걸 알게 되고, 자, 그러면 이제 이 함수를 치환을 해서 2차 함수 꼴을 만들어 봅시다. 자, 그러면 이 함수에서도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2차 함수의 표준형을 만들어야 되겠지. 그러면 t-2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4 나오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이렇게 그려져서 뭐야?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t의 범위는 1에서 7까지란 말이지. 그럼 t의 범위가 1에서 7까지니까 1에서 7. 그럼 누가 봐도 1보다는 7이 더 멀리 있지, 꼭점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다면 최소는 마이너스 1이고 최대는 7을 집어넣었을 텐데, 자, 여기다 7을 집어넣으면 7 빼기 2 하면 5, 25에서 1을 빼는 24가 되겠네? 그러면 뭐야? 최대는 24가 되겠네. 그러면 최대 빼기 최소니까 25 이렇게 되는 상황이네. 자, 여기서 2차 함수니까 2차 함수는 무조건 표준형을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파악을 하면 되지, 최대 최소를. 여기서 우리가 그때 x값 찾는 이런 것도 훈련하고 이래야 되는데, 최대가 여기 t가 7일 때 최대가 나왔잖아? 그럼 최대가 나올 때 x값은 뭐였어? 여기 t가 7 나올 때 x에 4 넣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x가 4일 때 최대값 24를 가져요. 뭐 이런 거지. 꼭지점일 때는 여기 뭐야? T가 2일 때 최소값을 가졌단 말이야. T가 2일 때. 그럼 t가 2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지. T가 여기 2x-1이 2가 나올 때니까 넘어가면 2x는 3이 되고 x는 2분의 3. 여기서는 뭐 2차에서 무리수 이런 거 안 나오니까 이때는 뭐야? 최소가 나올 때 x는 2분의 3 뭐 이런 것도 구할 수 있게 되고 그런 상황이지 지금.